안녕하세요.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아주 흥미로운 소식 어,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.
네, 어떤 이야기인가요?
바로 가수 임영웅 씨 이야기인데요. 두 번째 정규 앨범 I am Hero 투가 나오는데 이게 앨범 발매 방식이 음, 꽤 독특하다고 해요.
아, 네, 맞아요. 저도 그 소식 들었습니다. 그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씨디 앨범 그게 아니라면서요?
네, 앨범북이라는 아주 특별한 형태로 제작된다고 합니다. 임영웅 씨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에 정보가 올라왔는데 그걸 바탕으로 오늘 좀 이야기 나눠보죠.
좋습니다. 왜 씨디가 아닐까, 그쵸? 앨범북이라는 형태. 그 안에 어떤 의미가 있을지, 팬들에게는 또 어떤 경험을 주려는 건지 흥미로운데요?
맞아요. 그래서 저희가 오늘 좀 파헤쳐 볼 건데요. 우선 가장 눈에 띄는 건 말씀하신 대로 physical 씨디 발매가 아예 없다는 점이에요.
네, 그게 가장 큰 변화죠.
대신에 이제 소장을 원하는 팬들을 위해서 고품질 화보집 같은 패키지, 그러니까 앨범북 형태로만 나온다는 거죠. 자료 보니까 소장과 기념의 의미를 더한다 이런 문구가 있더라고요.
네, 그 문구가 핵심을 딱 짚는 것 같아요. 이게 뭐랄까, 단순히 새로운 시도라기보다는 요즘 같은 스트리밍 시대에 음반의 존재 이유, 이걸 좀 다시 생각해보려는 움직임 같아요.
아, 음반의 존재 이유요?
네, 음악 감상 자체는 뭐 디지털 음원으로 다 편하게 하잖아요. 근데 팬으로서는 뭔가 이렇게 손에 잡히는 아티스트와의 연결고리 같은 걸 원하니까
그렇죠. 갖고 싶은 마음.
바로 그 소장 욕구를 이런 특별한 경험제, 앨범북으로 충족시켜 주려는 거죠. 그러니까 음악 듣는 거랑 팬심 만족시키는 걸 분리하면서도 또 영리하게 연결한 방식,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와, 정말 흥미로운 분석이네요. 듣고 보니 그렇네요. 사실 요즘 집에 씨디 플레이어 있는 집이 잘 없기도 하고 저도 음악은 거의 다 스트리밍으로 듣거든요.
대부분 그렇죠.
그런 변화 속에서 소장 가치를 좀 다른 방식으로 제공하려는 거군요. 그 앨범북 구성을 좀 더 자세히 보니까 그 의도가 더 명확해 보여요.
아, 내용물이 어떻게 되나요?
포토북이 무려 백사십사 페이지 분량이래요. 임영웅 씨의 다양한 모습이 담겨 있고 거기에 뭐 포토실, 하트코스터, 네컷 포토, 포토카드, 엽서, 접지 포스터까지.
와, 정말 알차네요. 거의 뭐 종합 선물 세트 같은 느낌인데요?
맞아요. 정말 풍성하죠. 표지 디자인도 보니까 임영웅 씨의 그 훤칠한 비주얼이랑 독보적인 분위기 이걸 딱 강조해서 소장 욕구를 자극한다는 표현이 정말 딱 맞더라고요.
음. 그렇죠. 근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면 이게 단순한 상품 판매 그 이상을 생각한 것 같아요.
어떤 점에서요?
특히 그 앨범북 디자인 전반에요. 팬덤 이름이 영웅시대잖아요. 그 팬덤을 상징하는 하늘색, 그 하늘빛이 많이 강조됐다는 점이 좀 눈에 띄어요.
아, 팬덤 색깔을 사용했군요.
네, 그러니까 형태는 씨디에서 앨범북으로 바뀌었지만 그 안에 담긴 어떤 감정이나 진심 이런 건 오히려 더 깊어져서 더 많은 의미를 전달하려고 한다. 이런 메시지가 읽히는 거죠. 안에 담긴 감정과 진심은 깊어져 더 많은 의미를 전하고 있다는 그 문구처럼요.
와, 정말 팬들 입장에서는 감동일 것 같아요. 단순한 굿즈가 아니라 뭔가 우리를 생각해주는구나 이런 느낌?
그렇죠. 팬들과의 어떤 약속, 유대감 이런 걸 더 강화하려는 의도가 분명히 보입니다.
네, 정말 팬심을 잘 읽어낸 세심함이 느껴지네요. 그럼 관련된 주요 정보들도 좀 정리해 볼까요?
네, 그게 중요하죠.
일단 음원은 팔월 이십구일 오후 여섯 시에 각종 음원 사이트 통해서 공개되고요. 이 특별한 앨범북은 아무 데서나 살 수 있는 게 아니고 임영웅 씨 공식몰 아임 히어로 몰이라고 있더라고요.
아, 그렇죠. 어디서 파나요?
거기서만 단독으로 예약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.
아, 공식몰 단독. 이것도 팬들한테는 특별한 의미가 있겠네요.
네, 그렇겠죠. 그리고 또 빼놓을 수 없는 소식. 시월에 인천을 시작으로 해서 대구, 서울, 광주, 대전, 부산까지 전국 투어 콘서트도 예정되어 있더라고요.
와, 앨범 발매에 이어서 콘서트까지. 팬들은 정말 바쁘고 행복하겠는데요?
정말 쉴 틈이 없겠어요? <laughs>
네, 이걸 종합적으로 보면요. 그러니까 디지털 음원 공개, 그리고 소장 가치를 극대화한 이 앨범북 제작, 마지막으로 전국 투어 콘서트 개최. 이 세 가지가 딱 맞물려서 돌아가는 구조예요.
아, 세 가지가 하나의 전략이군요.
그렇죠. 팬들의 다양한 니즈, 그러니까 편리하게 음악 듣고 싶고 뭔가 특별한 걸 갖고 싶고 또 아티스트를 직접 만나고 싶고 이런 여러 가지 마음을 다각적으로 만족시키려는 아주 정교한 팬덤 맞춤 전략이다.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.
그렇군요. 정말 영리한 전략이라는 생각이 드네요. 그럼 이 모든 흐름이 뭘 의미할까요? 청취자 여러분께서는 이런 독특한 앨범 발매 방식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네요. 이게 음악을 소유하고 또 기념하는 방식에 대한 생각에 좀 변화를 주나요?
음, 제 생각에는요. 핵심은 이거 같아요. 음악 시장 트렌드가 계속 변하잖아요. 그 흐름을 놓치지 않으면서도 팬들과의 그 끈끈한 관계, 유대감, 이걸 유지하고 더 깊게 만들기 위해서 의미 있는 실물을 제공하는 전략을 선택했다는 점.
의미 있는 실물.
네, 이건 <laughs> 해건 퀸덤, 그러니까 임영웅 씨 팬덤에 대한 깊은 이해가 없으면 나오기 힘든 상당히 전략적인 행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네, 오늘 임영웅 씨의 새로운 앨범 소식을 통해서 변화하는 음악 산업 그리고 팬덤 문화의 아주 흥미로운 지점을 살펴본 것 같습니다.
네, 정말 흥미로운 사례였어요.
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. 음악 감상은 점점 더 디지털로 편리하게, 하지만 소장은 뭔가 특별한 경험을 담은 이런 실물 굿즈 형태로 분리되는 경향이 보이는 것 같은데요. 앞으로 아티스트들은 팬들과 더 깊이 교감하기 위해서 또 어떤 창의적인 방법들을 찾아 나서게 될까요? 한번 생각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